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노래 녹음을 다 떠놓고 튠을 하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계속 튠을 하거든요. 노래 녹음하다 좀 거슬리는 거 있으면 바로 튠하고 다시 녹음하고 이런 편이라서 그렇게 실시간으로 작업하기에는 바리오디오만 한 게 없다. 이 바리오디오 대략적으로 쓰는 거를 알려드리면 일단 자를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. 이렇게 잘라서 음의 뭔가 느낌을 바꾸는 건데, 예를 들어서 러브 하고 떨어지는 그림이잖아요. 근데 이거를 렉 쓰시는 분들은 옵션 한 상태에서 이렇게 조금 줄이면은 툭 던지는 느낌이 좀 바뀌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작업하는데 되게 신경 많이 써요. 약간 노래 녹음한 다음에 최대한 이 음악에 맞는 그 길이 같은 느낌을 찾을 때 그냥 요거 기능 많이 쓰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거 되게 저만의 꿀팁이거든요. 그래서 많이 쓰세요.